천러 보러 왔지요.
면허학원 등록했어요. 나 자동차 끌 거야. 나 차 끌고 콘서트 다닐 거라고. 면허를 따는 목적이 차 끌고 콘서트 다니기 위해서라는 게 좀 킹받지만 그럴 겁니다. 아무튼. 짠!
어제 6시에 잤는데 8시 반쯤에 잤는데 나 10시까지 깨어있어.
사탕 하나 내려놨어.
그냥 한 번에 먹어.
아, 근데 진짜 개 이뻐. 어떡해. 아, 떨려. 어? 제노? 나 제노잡이 맞지? 인정, 맞지? 나 제노잡이라니까? 진짜로. 야, 이게 개웃겨. <laughs> 제노잡이. 비록 내일 출근이지만. 아, 내일 면허증 가지러 가야 돼. 그랬을 것 같지?
좀만 더 하고 좀만 더 놀고 시간 갖고 할 거니 생각 들까?
장어.
저번 주 왔을 때도 찍었지. 아, 나 저번 주 혼자 와가지고 안 찍었어. 안녕.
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. 나는 근데 이 구름은 진짜 왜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어. 뭐 어떻게 찍으라는 건지 모르겠어. 진짜 돈 안 쓴 것 같은 느낌?
난 여기가 제일 좋아. 애들 얼굴 너무 많아서. 나는 이 제노를 가져야만 해. 아, 근데 이것도 너무 예뻐. 아, 천우도 예쁜데 어떡하지? 너 몇 개씩 살 거야? 나 3개씩 살까 봐.
아, 떨려. 이미 샀어, 어떡해. 근데 솔직히 이거 우리의 운이 아니라, 안녕히 계세요. 저분들의 운 아니야? 아, 왜 이래, 비닐. 아, 잠깐만, 봤어? 나 안 봤어. 나 못 봤어. 어? 런쥔 안 돼? 헐. 헐, 약간 일단 너 교환해줄 거 생겼고. 철러 아니, 이거. 천러나 제노 뽑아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오! 제노! 나 미친 개 이뻐. 근데 제노가 안 나와. <laughs> 제노야, 어딨니? 제노야, 엄마에게 찾아와.
하나, 둘, 셋! 제노다! 아, 됐어. 야, 왜 이렇게 기특해, 강아지가? 찾아왔어요. 워셜 제노바. 오, 마크다. 오! 워셜 제노바인데? 와, 나 진짜 했다.
나 해찬잡이야.
와.
나 앨범 강했을 때 해찬이 진짜 많이 나왔거든?
너 풀 세트야.
해찬이 풀 세트이야, 나 지금?
진짜?
근데 컴포 2개씩 아니야?
아, 그런가?
<laughs> 제노야, 천러야.
마지막. <laughs> 너 해찬잡이다.
<laughs> 예.
채점이 나와야 알긴 하는데.
지금 여기 런진이 파티.
1만 채점이긴 하거든.
그 럼프에게 런진이 파티 좋은 거 아니야?
맞아.
나도 다 구했지.
아, 나 컴포. 이거 마크 것도 귀엽긴 한데.
저 뒤에 인형.
어, 예, 예. 아, 이거 요가 매트 미안, 내가 요가를 안 해가지고.
그냥 까고 정리하는
근데 안 나오면 또 사? <laughs> 일단 보고 생각해.
가보자, 가보자.
하나, 둘, 셋.
제노잡이다. 아니, 이거 필요했어, 나 지금.
미쳤다. 야, 미쳤다.
미친 거 아니야?
야, 미쳤다. 야, 이거 또 나왔어, 그리고.
이거 또 나왔어.
우리 둘 다 제노네.
미쳤다. 와.
귀여워.
찍고 있어요. 찍고 있어요? 네. 권력 있어, 우리.
미쳤어, 이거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귀여워.
한강 와서 짐 좀 꺾보기.
With 후왕.
윗, 후왕, 리트.
리트.
<laughs> 이렇게 똑! 똑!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똑!
한강 바이브 미쳤구요. 우리 약간 올해 마지막 한강 느낌 아닐까? 더 추워지면은 못 노니까.
맞아. 더 추워집니다. 딱 오늘이야.
안녕, 우리 무엉아 애기들이랑 인사해.
안녕.
우리 이제 빠빠이 할 거야.
안녕. 잘 가.
안녕.
일주일 뒤에 보자.
<laughs> 콘서트에서 만나.